군형사 사건은 법정형 자체가 징역형밖에 없는 경우가 많고 해서 유죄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중형 선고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군형사 사건에서 변호사 선임의 최적의 타이밍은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방위산업센터의 김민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군형사 사건에서 변호사를 언제 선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 바로 최적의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수사 과정에서의 첫 진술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변호사의 조기 개입이 필요합니다. 일반 형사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의 고소로 사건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고소장 열람을 통해서 어떤 사실로 조사받는지 미리 파악하는 것이 가능한데, 군형사 사건의 경우에는 일반 형사 사건처럼 고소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지휘보고, 그러니까 지휘관한테 내가 이런 피해를 당했습니다 라고 보고를 통해서 사건화가 되고 수사가 개시되는 경우가 많아서 정식 고소장이 접수된 사건이 실제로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군형사 사건에서는 첫 조사 전에 이 사람이 어떤 일로 수사를 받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 혼자 가서 뭐 때문에 조사받는지만 알아보고 변호사랑 상담을 받아봐야지, 기소되면 그때 변호사를 선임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군인 군무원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조사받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혼자 조사를 받으러 갔다가 노련한 수사관의 질문을 받게 되면 자신에게 불리한지도 모르고 진술을 하고 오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렇게 사건 초기에 변호인 선임 없이 혼자 수사를 받다가 혹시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게 되면 나중에 번복하기가 매우 어려워지고 그 진술은 결국 유죄의 핵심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군형법 적용 범죄는 중한 법정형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변호인의 조기 개입이 필요합니다. 개정 군사법원법 시행으로 현재는 군인이 저지른 성범죄 사건의 경우에는 민간법원 관할 사건으로 민간경찰, 검찰, 민간법원 재판을 받게 되지만, 그 외에 군형사 사건은 일반 형사사건과 달리 예전에 헌병이라고 불리던 군사경찰과 군검찰의 조사와 군사법원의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관할이 어디에 있든 군인에게 적용되는 군형법에 정해진 범죄, 특히 군인 등 강제추행, 상간모욕, 군용물 절도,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등 많이 발생되는 군형사 사건 대부분은 징역형 이상의 법정형을 정하고 있어서 유죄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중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수사 초기부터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군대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변호인의 조기 개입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모두 군인인 사건의 경우에는 계급과 조직 체계, 부대의 특수한 환경 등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하고 사건의 조기 개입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군인인데 군대 사정은 내가 제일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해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과 피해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알고 있는 군내 특수한 사정이 다 옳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군형사 사건의 경험이 풍부한 변호인의 경우에 군의 특수성을 가해자와 피해자의 양 당사자 입장에서 모두 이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변호인의 개입이 중요하고, 이러한 시각에서 어떤 진술이 피의자에게 불리한지 유리한지를 파악할 수 있고 군인인 피의자에게 적절한 법률 조언이 가능해지겠죠. 따라서 변호사는 처음 조사에 들어가기 전에 선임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이 단계에서 변호사가 개입하면 피의자의 권리 보장을 철저히 확인할 수 있고 수사기관의 질문 의도를 파악해서 불필요한 진술을 막을 수 있고 사건의 쟁점을 조기에 분석해서 방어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군형사 사건은 법정형 자체가 징역형밖에 없는 경우가 많고 해서 유죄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중형 선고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가볍게 볼 수 없다는 것이죠. 특히 상간모욕, 군인 등 강제추행, 군용물 범죄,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등 이런 사건들은 유죄가 확정이 되면 군인 신분을 상실하게 되고 연금 감액 등의 경제적 불이익뿐만 아니라 전과 기록으로 인해서 사회생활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나 혼자 조사받다가 안 되면 변호사 선임하지 뭐 라는 이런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정리하자면 군형사 사건에서 변호사 선임의 최적의 타이밍은 바로 수사 초기, 첫 조사를 받기 전입니다. 여러분이나 동료가 군형사 사건에 연루되었다면 망설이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군사건에 대한 경험이 풍부한 법률 전문가와 상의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이상 법무법인 바를정 김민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